사이사이 서가에 앉아있는 거는 괜찮지만 대모를 떠나서 많이 부족해.
공간이 아주 좁으니까 저렇게 공간.
의미로 계단식 공간처럼 되어 있어서
기둥과 기둥 사이에 책꽂이를 넣어가지고 아래층에 이렇게 책꽂이가 있어서 약간
천장에 해먹도 달았으면
하였고 위에 이렇게 그래서 인디언 텐트 같은 그런 거를 여러 개를
아니 나, 나 이거 있었으면 좋겠어.
야, 나도 하고 싶어.
그 벽에 벽에.
이건요, 그 벽을 파서요, 별집 모양을 만든 다음에요.
와, 정말 잘한다.
이런데요, 막 방석을 놔두고요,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약간 계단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계단을 앉을 수, 앉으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곳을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야, 우리 공간이 생겼네. 어, 안녕, 안녕.
세모! 근데 나 세모, 세모 할 때마다 자꾸 떨쳐서 세모는 별로고 그냥 네모가 낫겠어.
보충 중.
도서관의 지금 상황에 맞게끔 그 상황에 맞는 걸 고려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잖아. 어떤 게 있을까 한번 우리가 아이디어를 모아보고.
인권 존중이.
와, 그런 그런 있잖아, 그치? 이거 우리는 다른 건물보다 좀 더 크고 하나씩 모이면서 마을이 되고 도시가 되겠지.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바뀌었다. 우리가 하고 관계 맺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이런 거 있고 앉을 때도 있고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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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빛이 들어오는 공간이야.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그 위에 올라가 놀기도 하고.
선생님, 이거 떨어져도 돼요.
건축가죠. 누가 건축가라고 했어요? 장소, 경계. 여기는 우리가 대부분 대한민국에서 그다음에 이렇게 반듯한 게 좋아. 이렇게 약간 길이 따분하면 어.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 경계 얘기했잖아. 경계. 어디야 보니까 누워서 누워서
엄청 말 그대로네. 친구한 거 즐겁고 행복한.
지금 보면은 친구 안전에 대한 생각하는 게 막 안에 들어가서 책장으로 가득 찬 공간에서 놀 수도 있고.
이거는 뭐야? 혼자 있고 싶은데 그런 애들 어떡해?
문 잠가주세요.
여기는 통째로 출장을 가지고
내가 갑자기
아늑하고 그런 공간이라면
이렇게 크게 계단이 있을 거예요.
할머니가 얘를 좀 접목시켜서 말하고 얘기 나눈 걸 토대로.
도서관은 상상의 도서관입니다. 여기는 무선 책달리.
벽에 허전함을 없애고 쿠션이 있어 거기에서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책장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의 장점은
쪽에 보면 책동굴과 책동 옆에서 바로 책을 꺼내서 보고 바로 옆에 책장이 있기 때문에
특이한 도서관은 직사각형 사이에 나서 책을 빼서 이 아이디어는 허원준입니다. 소파에 앉아서 책을 볼 수도 있고
기적의 도서관 아이디어는 어항의 자전을 보완할 수 아이디어는
마음껏 놀 수 있고 시간이 날 때마다 도서관에 갈 수 있을 만한 도서관에
여기 공부를 할 목적은
나중에 보니까 좀 뭔가 실수해서 발표할 때 부끄럽기도 했는데 다 끝내고 나니까 뿌듯했던 것 같아요.
이거 한 뭉텅이. 이걸 먼저 만들고 책장 있는 거지.
핑크색이요. 겁나 많이. 와! 나 손가락.
아 근데 이거 멀어. 아 시계가 짝짝거려. 지연아. 네?
이거 합치지 말고 동그라미로 두 개 만들어줘. 예준.
얼굴 같은.
좋을지 생각을 많이 해봤잖아. 이게 지금 이건 거야, 이거.
바로 돈으로 가지 않아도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어. 잠깐만, 이 공간에서 어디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 지금 이 공간 안에서
되어 있는 터널 같은 것은 어 거기 벽에
그것은 어, 어, 쿠션을
좀 무리일 것 같다, 그치? 이제 고민을 해. 이번에는 핵심적으로 만들 거야. 공간을 만들, 만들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어, 어떤 움직이는 공간을 넣어서
구성을 했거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아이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도서관 이쪽 그 이제 요런 아이디어는 설치해서 할 수도 있고.
되게 애들이 보면 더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는 그림, 이 그림
공간. 그러니까 이런 자유로운 공간들이 이런 월들에 의해서 약 책을 보실 거고. 추천도서, 신간도서.
사다리로만 있으면 내려갈 때랑 올라갈 때 충돌될 수 있어.
도서관은 원래 책 읽는 곳이지만 학생들이 이런 공간에서 놀 수 있고 이런 공간에서 편하게 책, 책을 읽을 수 있는 점이 좋아졌어요. 어, 예전에는 뭔가 허전했는데 지금은 다른 도서관, 다른 도서관 말고 이 도서관만의 이런 새로운 이런 구조물이 생겨가지고 좋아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쿠션 위에서 보는 애도 있고 누워서 책을, 쓰, 책을 읽을 수 있어서요. 선생님들이 같이 놀아주기도 해서 즐거워요. 고마워요.
도서관이 그 편해, 편하고 좋아졌고 또 놀 수 있어서 좋고 친구들과 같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형아들 여기에서 싸우지 않고 조용히 책 읽었으면 좋겠어요.
이 세계, 이 도서관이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행복해요.